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 말씀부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아멘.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하심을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부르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그의 죄를 다 고하리라. 그 은혜를 주신 예수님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은혜로운 찬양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새롭게 들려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 뭐냐? 내가 너희들에게 베풀어준 은혜를 기억 좀 해라. 그것 좀 알아만 주어라. 이것이 부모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 좀 하라고 규례를 주었어요. 이게 뭐예요? 세 가지 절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세 가지 절기를 끝까지 끝까지 지켜라. 자손 대대로 지켜라. 유월절과 맥추절과 수장절, 이 세 가지 절기를 지키라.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십이 세, 십이 세 이상만 되면 모두가 이 명절 세 가지만 돌아오면 다 예루살렘에 올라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사람 아닌 사람도 오고요, 외국에서도 와서 명절을 지켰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한 번 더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 명절을 지키면서 명절 때마다 내가 너희들에게 베풀어준 은혜를 절대 잊어버리지. 저는 거기에다가 이러한 말을 하나 더, 더 하고 싶어요. 뭐냐? 너희들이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명절을 지킬 때 너희들하고 나하고 좀 같이 있고 싶다. 네 마음 너희들에게 알려주고 너희들 마음 내게도 보여주고 너희들하고 항상 같이 하고 싶고 교제를 나누고 싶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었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먼저 유월절. 유월절의 유래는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애굽 왕 바로가 완악해서 놓아주지를 않는 거예요. 열 가지 재앙을 내리는데 열 번째 재앙이 뭐였습니까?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뿌리는 가정은 장자가 죽지 않지만 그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묻어있지 않는 가정은 가정의 모든 장자라든지 짐승 첫 새끼라든지 다 죽을 것이다 하는 거였어요. 그 말씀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대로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뿌립니다. 그것을 몰랐던 애굽 사람들은 뿌릴 리가 없지요.
하나님께서 열 번째 재앙, 장자 죽음의 재앙을 내렸을 때에 이스라엘 집의 장남들과 첫 새끼들은 다 살았지만 애굽의 장남들과 애굽의 첫 짐승들은 죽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가 항복했다가 다시 취소하고 항복했다가 취소하고 재앙이 내려질 때마다 항복하고 취소하고 그러던 바로가 이 열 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의 재앙이 내려지니까 그때는 손을 번쩍 들고 모세야, 너희들 민족 데리고 가거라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온 날입니다. 그것 그때부터 저들은 유월절을 절기로 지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받은 날이요, 이 유월절은 천오백 년 후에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피를 이 땅에 뿌리시는 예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실 것을 천오백 년 전에 예표했고 예수님 당시에 와서 그 일들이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세상 사람들은 죽고 우리가 살게 되었다. 네. 세상 사람들은 죽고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살게 되었다. 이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두 번째, 맥추절입니다. 맥추절은 가나안 땅에 도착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농사 짓고 실패하고 농사 짓고 실패하고 삼 년째 농사를 지어서 이삭 정도 거둬들이는 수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거둬들이고 그들은 기뻐했어요. 감사했어요. 예. 그래서 이 맥추절이라 이름하게 되었어요. 무엇을 거두었기에요? 보리를, 보리 이삭을 거두어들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맥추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맥추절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 절기 드리고 말씀드립니다. 수장절입니다. 수장절은 뭡니까? 맥추절은 보리를 거두고 첫 번째 수확이라고 한다면 수장절에 거둬들이는 곡식은 가을철, 겨울이 오기 전에 모든 농사를 거둬들이는 때입니다. 농사를 거둬들일 때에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우리들이 잘 아는 것처럼 쭉정이는 버립니다. 알곡은 창고에 들여놓습니다. 수장절은 뭐냐? 가을철 농사를 다 짓고 가을철에 알곡들을 창고에 거둬들이는 것이 수장절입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주님이 재림에 오시는 그날에 주님께서 쭉정이와 알곡을 고른다는 이야기입니다. 쭉정이는 버리고 알곡은 어디에다가 쌓아둔다고요? 천국에 쌓아둔다는 이야기입니다. 알곡이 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천국에 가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쭉정이가 되어서 버려지게 된다고 하는 교훈이 수장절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개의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나 일목요연하게 배울 수 있느냐 하면, 유월절은 천오백 년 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으로 오셔서 피 뿌려 죽으심으로 모든 인류가 살게 되었다고 하는 그 복음을 예표한 것이 유월절이요. 맥추절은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실 것을 가르쳐 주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이미 천오백 년 전에 바로 맥추절을 지키라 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예표하는 메시지가 바로 맥추절입니다. 수장절은 방금 말씀을 드린 것처럼 천국에 들어갈 자와 들어가지 못할 자를 가르쳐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을 예표해 주는 것이 수장절입니다. 이렇게 구약과 신약을 넘나들면서 우리는 정리를 잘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 세 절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을 가르쳐주는 그런 절기들입니다. 이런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하나님은 가까이 하고 싶었고, 그런 절기를 지키면서 어린 양 예수님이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이다. 그분이 장차 재림에 와서 심판주로 오실 것이다. 이것을 벌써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계시더라, 그 말씀입니다. 이제 맥추절에 대한 신비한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이 아닌 레위기 이십삼 장 십 절에 가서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가라 했어요. 첫 이삭 한.
알곡을 거둬들인 첫 단, 이 첫 단이 아니라 첫 이삭 한 단. 왜? 첫 번째도 실패, 두 번째 해도 실패, 세 번째 해에 농사를 지었지만 그때 거둬들인 것이 이삭 정도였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농사 짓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삭을 거둬들였어요. 근데 이 이야기가 일찍이 나왔어요. 이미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가라. 그리고 제사장은 그들을 위해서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흔들어라. 흔들어서 제사를 드려라. 흔들되 언제 흔들어라? 안식 후 첫날, 안식일 다음 날, 안식일 이튿날 흔들어서 드려라. 자, 잘 들으세요. 여기서 왜 흔들어서 드려라 그랬냐 하면, 제사법 제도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크게 여섯 가지가 있고요. 다른 제도들이 있는데 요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자가 흔들 요자예요. 요제를 드린다는 이야기는 흔들어서 드린다는 이야기인데, 왜 이 첫 이삭 단을 가지고 안식일 이튿날 흔들어서 제물로 드리라고 했냐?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안식 후 첫날, 예. 첫 열매를 그 이튿날에 드린다는 말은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흔든다고 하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clears throat> 자는 사람을 흔든다는 이야기예요. 더 중요한 메시지는 죽은 사람을 깨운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므로 요제라고 하는 것은 죽은 사람을 살리는 제사요. 요제라고 하는 것은 살아서 움직이게 될 것이라고 하는 제사요. 죽은 사람을 살렸다는 이야기는 이미 예수님께서 장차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실 것을 천오백 년 전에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이 새 절기가 있다. 이 새 절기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킨다. 어, 지키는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구나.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예표하고 이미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도록 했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있을 것임을 말해주고 있어요. 흔들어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게 하고, 흔들어서 자는 사람을 살리게 하고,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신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므로 맥추 감사절의 영적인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들이 온 정성을 들여서 예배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처럼 나도 부활의 첫 열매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과 더불어서 드리는 예배가 바로 맥추 감사절입니다.
이런 중요한 신비스러운 말씀이 이 속에 담겨져 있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첫 열매를 드리는 맥추절은 신앙적으로 부활의 첫 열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었으니 우리들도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실 것을 믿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구원시키려고 구원주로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이 우리의 메시아 되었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맥추감사절입니다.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부활 생명을 내가 얻게 되었으니 이 부활 신앙의 고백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오늘 맥추감사절이라 그 말씀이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하시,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나도 그 첫 열매 가지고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를 나에게 주셨으니 이제 우리들도 이 세상에 아무도 할 수 없었던 첫 열매를 여러분들이 거두기를 원하고 그 열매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고 첫 열매를 거둔 여러분들이 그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신앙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절의 영적인 의미는 이 큰 의미가 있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물 드렸다고 다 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 부활신앙이 여러분 세상 떠나는 그날까지 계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더 큰 부활신앙을 주옵소서 라고 여러분들이 고대하면서 아멘 하십시다. 이 큰 신앙 가지고 부활신앙 가지고 일평생 변함없이 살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더 큰 소리로 아멘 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이 부활신앙을 주시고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셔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부활신앙 가르쳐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부활신앙 가르쳐 주시고 기도와 찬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부활신앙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가르쳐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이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소중한 첫 열매, 그 첫 열매를 여러분들이 받고 여러분들로 부활신앙을 갖게 되었으니 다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첫 신앙의 열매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유명한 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작은 믿음은 당신의 영혼을 천국으로 이끌어 갈 것입니다. 그러나 큰 믿음은 천국을 당신의 영혼 속으로 끌어들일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얼마나 멋진 이야기인지 몰라요. 예.
옳은 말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천국은 가겠지만 지금 살아서 우리 영혼 속에 천국을 끌어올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맥추감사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에 천국을 맛보시고, 찬송할 때 천국을 맛보시고, 기도할 때 천국을 여러분들이 느끼시고, 그리고 주의 일을 할 때에 천국의 기쁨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아직 천국에 이르지는 않았습니다. 천국에 이르고자 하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고난도 있어요. 슬픔도 있어요. 염려도 있어요. 탄식도 있어요. 그래도 그 나라 가기까지 우리는 잘 견디면서 지금 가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님은요, 그런 우리 믿는 사람들 각자 각자의 삶 속에서 천국의 첫 열매를 맛보게 해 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힘들어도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슴 아파하면서도 우리는 신앙의 줄을 놓지 않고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천국의 첫 열매를 여러분들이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부활신앙은 나의 부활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도 부활해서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살 것을 여러분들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부활의 첫 열매, 예, 천국의 첫 열매를 맛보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처음 열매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너희들도 첫 열매가 무엇이니? 첫 열매가 무엇이니? 이런 절기를 지키면서 너희들 내 마음 좀 알아다오. 예, 내 마음 알아다오. 나는 너희들과 내가 함께하고 싶고 사랑을 나누고 싶다. 예, 그러니 너희들도 이제 첫 열매로 구원받게 되었고 또 첫 열매로, 부활의 첫 열매로 너희들도 부활하게 될 것이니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너희들도 세상에서 첫 열매를 거둬더라, 거둬, 거두어두어라. 세상 어떤 사람이 맺지 못했던 첫 열매 여러분에게서 맺어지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소중한 이야기예요. 얼마나 소중한 일이에요. 세상 어떤 사람이 맺지 못했던 첫 열매 여러분들에게서 시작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역하면서 첫 열매가 맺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도 세상의 첫 열매가 되라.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도 세상의 첫 열매가 되라. 아멘. 한 번 더, 첫 열매가 되겠습니다. 첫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첫 열매를 나누게 하옵소서. 아멘. 예, 우리는 첫 열매를 거두어 드려야 합니다. 첫 열매로 여러분 부활 생명을 여러분이 받았으니 이 부활 신앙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첫 열매를 많이 맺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첫 열매가 무엇일까요?
소중한 열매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첫 열매가 무엇일까요? 최상의 것을 의미하기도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최상의 것, 가장 중요한 것, 너에게 가장 절실히 요구되는 것, 그거 나에게 가져다오. 나에게 가져다오, 가져오라. 이 말씀입니다. 나는 너의 삶의 처음 자리를 차지하고 싶구나. 너의 가장 중심한 그 자리에 내가 앉고 싶구나. 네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그 자리 나에게 넘겨다오. 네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그거 나에게 다오. 네가 맺은 첫 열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이렇게 우리는 말씀을 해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한 것을 먹거나 빵을 만들기 전에 이렇게 첫 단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어떻게? 흔들어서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손은 움직이지 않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으로 여러분들 마음을 흔드십시오. 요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흔드는 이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흔드십시오. 잠자는 여러분을 흔드십시오. 죽어있는 여러분을 흔들어, 흔들으십시오. 여러분 깨어나서 열심히 사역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흔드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흔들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그 사람 어떤 사람 흔들어 주십시오. 다른 사람은 여러분들을 흔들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어떤 사람을 이 시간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흔들어 주옵소서. 잠에서 깨어 주옵소서. 죽은 영을 세워 주옵소서. 다시 일으켜 주옵소서. 살려 주옵소서. 하나님, 그들도 나도 부활의 역사가 내게 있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러한 여러분의 간절함이 마음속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월급을 타서 나 쓸 것부터 떼는 거, 그건 신앙의 자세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월급 받아서 첫 십일조를 떼어 놓는 것, 그것이 맥추절의 의미를 아는 사람입니다. 감사헌금을 딱 떼어 놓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세상의 첫 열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가 고백할진대 십의 일조를 드리는데 주저주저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감사함으로 십의 일조를 떼어놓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감사 예물을 떼어놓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왜? 세상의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로 오신 주님께서 나에게 부활신앙을 주었으니 우리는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일날도 마찬가지예요. 한 주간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첫날이 주일입니다. 첫날을 떼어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월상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월 첫 주일 새벽 다섯 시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맡긴다고 예배 드리는 그 신앙 고백, 이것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새벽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는 것이 새벽 예배입니다. 여러분, 첫 시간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 다 드린다는 이야기예요. 월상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삼십 일, 삼십일 일 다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이야기예요. 주일날을 드린다는 이야기는 주 한 주간을 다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니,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부활신앙을 갖게 해주셨으니, 이 부활신앙 가지고 첫 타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일날을 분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주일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월상 예배를 기꺼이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어떤 것을 여러분들이 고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첫 시간 드리고 하루 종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맥추 감사절, 맥추 감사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첫 열매가 되어서 우리들도 그 믿음을 가지고 부활신앙 가지고 살 것을 전해주는 메시지가 바로 맥추 감사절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부활신앙 가지고 끝날까지 끝날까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맥추 감사절을 맞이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clears throat> 저희들이 이 시간에 생각해 봅니다. 죽은 영을 깨우는 예배, 이 시간 요제 맥추감사헌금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죽은 영을 살려 주시옵소서. 잠자는 영을 깨워 주옵소서. 나태한 영을 깨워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님이 부활의 주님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을 미리미리 예표해 주신 말씀 따라서 우리들도 부활하신 주님 따라가 부활신앙 가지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 부활신앙이 우리를 끝날까지 끝날까지 주님만 섬기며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